우리 함께 앞뒤 좌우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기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기근이라는 것은 어, 결핍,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있었는데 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 혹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기도 제목들이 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 기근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자라오면서 어렸을 때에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기근이 저의 고통으로 다가왔을 때가 있었어요. 왜 이 고통을 우리 가정 가운데 주실까? 왜 이 아픔을 우리 가정 가운데 주실까? 했을 때 아버지 어머니의 동일한 고백은 이거였어요. 기도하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근데 제 마음 한켠에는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까? 기도한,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이, 이런 아픔을 주시지 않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더 자라오면서 또 사역을 하게 되고 사역을 하기 시작하니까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죠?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많은 거죠? 차라리 어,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나도 남들처럼 내 친구들처럼 내가 알고 있는 어, 형 누나들처럼 동생들처럼 나도 다른 직업을 갖고 또 어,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해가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질문을 제가 뒤에 있는 <laughs> 아내에게도 한번 했을 때 아내가 저에게 뭐라고 하냐면, 당신은 주일 예배만 나왔을 거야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수요 저녁 예배 나오시는 분들처럼 수요 저녁 예배 안 나오고 당신이 새벽 예배를 강조하지만 새벽 예배 절대로 안 나왔을 거야. 이런 휴가 당신은 한 달 내내 휴가 갔을 거야 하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그럴 것 같은데 하면서도 아, 그럴 것 같긴 하다. 여러분, 제가 이 사역을 계속 해오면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기근이라는 것을 만났을 때에 그 기근 앞에 사실은 기근을 놓고서 이 기근이 없어지기를 놓고 마음의 바람을 갖고는 있지만 이걸 놓고 그 전까지는 기도하지 않았던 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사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다윗의 행동, 다윗의 이 모습이 또 저의 말씀을 전하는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기근이 계속되었다는 그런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무려 몇 년 동안이요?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기근이 지속이 되었다? 민심은 어땠을까요? 백성들의 마음은 분명히 흉흉해졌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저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아닌가 보다. 하나님이 정말로 다윗을 세우셨다면 이 나라가 정말 이 기근으로 힘들지 않아야 되지 않나? 정말로 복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잖아, 현실은. 이런 정서가 들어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자 다윗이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무려 기근이 삼 년이나 지난 다음이었어요. 그러면 삼 년 동안에는 다윗이 엎드렸다는 기록이 있습니까? 아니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 기근 동안에 다윗은 엎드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공동체의 위기가 자신의 위기로 다가올 때에서야 하나님께 엎드린 거예요. 이때 하나님의 응답이 뜻밖이었습니다. 이 기브온, 이 기브온 족속은 한 오백 년 전에, 이 성경 본문의 오백 년 전에 여호수아를 속이고 화친의 조약을 맺은 이방 족속이었어요. 그 기브온 족속은 멸망당하는 대신에 이스라엘의 종으로 살아갔습니다. 근데 사울이 정치적인 이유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기쁘게 해보겠다고 이 기브온 백성을 몰아낸 거예요. 학살하고 죽이고 이스라엘 땅에서 살지 못하도록 해버렸어요. 약속을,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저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기브온 백성의 한탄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브온 족속의 한과 탄식이 내게 도달했으니, 약속을 깨뜨리고 기-, 기브온 백성의 말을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기브온 백성은 종처럼 살고 있었으니까 억울함을 호소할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기근을 주시면서 기근의 문제와 기근의 아픔을 함께 풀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기근을 보내셨을까요? 삼 년 동안이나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겪고 느끼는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싶으셨을까요? 우리는 충격적인 사건이나 사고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우리는 역사의 생, 역사와 그리고 생사 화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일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민족 가운데 특별히 주시는 메시지가 있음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찾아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때 그런 억울함과 안타까움이 하나님께 열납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들끼리 서로 소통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기근이 나타낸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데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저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잖아요. 가정의 기근이 닥쳤을 때 사실 이 기근이 어, 나의 기근으로 다가오진 않았어요. 아버지가 알아서 해결하시겠지, 어머니가 알아서 해결하시겠지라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기도하자고 말씀하셨지만 또 한편에는 이런 마음도 있었죠. 온전히 믿은 건 아니었지만 어렸을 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여러분, 그 원인이 공동체의 어려움이 몰려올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원인이 나에게 혹시 있지 않더라도 그런 기회를 통해서 누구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 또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한 것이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저도 오랫동안 무언가를 놓고 여러 번 수차례 기다렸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읽었던 책 가운데 하나가 기다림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모세의 기다림이었어요. 여러분, 근데 그 기다림이라는 시간은 당하는 사람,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에게는 그냥 아, 기다렸다가 하나님이 때에 응답하셨구나 하지만 그 기간은 굉장히 오래, 오래입니다. 힘들기도 해요. 그런데 그 기다림이라는 시간이 길어질 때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죠. 기도했지만 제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바로 주시지 않더라고요. 주시지 않아서 달라고 간구했어요. 이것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행복할 것 같은데, 이것만 나에게 주시면 다 열릴 것 같은데, 하지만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결국에는 저에게 무엇을 요구하셨냐면 성결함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깨끗함을 원하시더라고요. 제가 반문했죠. 저 다 회개했는데요. 다 기도했는데요. 용서해 주시지 않으셨나요? 아니었어요. 모든 것을 다 엎드려서 조그만 것 하나라도 다 하나님께 고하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 깨끗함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기 시작하시는데 그때서야 기근이 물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은 밖을 향해서 있어요. 밖, 그렇죠? 그래서 모든 문제의 원인을 외부에서만 찾으려고 하는 것이 보편적이고 일반적입니다. 나에게서 찾지 않아요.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삼 년이나 지나서야 무릎을 꿇습니다. 삼 년이 지나서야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하나님이 오백 년 전 일을 말씀하실 것을 예상이나 했을까요? 오백 년 전 일을 가지고서 다윗에게 말씀하실 것을 예상이나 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완전히 다르세요. 오백 년 전에 했던 언약을 사울이 깨뜨렸는데 다윗이 깨뜨렸던 것도 아니에요. 사울이 깨뜨렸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해결하라고 주시는 사인이 기근이라는 것이죠. 사람은 어려움이 있어야 자신을 도-, 돌아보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원인을 어디에 돌리냐면 밖에 돌려요. 나에게 돌리지 않고 밖에 원인을 둡니다. 다윗은 삼 년이 지나서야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붙들게 되었어요. 이 언약을 붙들기 시작했을 때 현실을 바라보게 되니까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터졌을 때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는 사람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문제를 살펴봐야 돼요. 내 경험과 내 양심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지식과 이성의 기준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확실히 있어야 무엇이 문제인지를 제대로 바라볼 수가 있고 그 답을 찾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김찬희 장로님이 기도 가운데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어디를 보세요? 중심을 보세요. 우리가 약속한 대로 살지 못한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그것을 내가 깨닫고 따라합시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을 닮아가려고 몸부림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내 안에 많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만약 모른다? 세상적으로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사 화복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찬찬하게 아름답게 인도해 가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원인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중요한 것은 응답받는 것을 넘어 왜 응답이 없는가, 여전히 묶여 있는가에 대한 원인을 찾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근을 멸하시면서 무엇을 내리십니까? 비를 내리시게 돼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 다윗과 이스라엘 공동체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 주셨어요. 어려운 가운데 같이 기도하게 하시고 같이 이 문제에 대해서 공감하게 하시고 같이 해결해가는 왕을 보고 백성의 마음이 하나가 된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를 따라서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내 안에 가득해요. 사실은 내 욕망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묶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믿음의 분량만큼 잡아당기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당겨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튕겨나가요. 이 문제의 원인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그 문제를 풀어가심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근이 일어난 두 번째 이유는 본문에서 원인이 밝혀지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오백 년 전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지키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비록 잘못된 언약이었지만 이 언약을 지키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것 때문에 비를 내리지 않으신 거예요. 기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사울 집안의 일곱 명을 지목해서 언약에 따라 벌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온 백성이 언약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 깨달았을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욕하고 비난하는 다윗 왕도 언약을 따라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구나. 오늘 블레셋 군대와 아말렉 군대가 넘어뜨리려고 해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다윗 왕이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세워진 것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기근을 통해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고통과 아픔을 주시는 이유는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대하고 계시다는 것, 그 언약을 지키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과 언약은 참 중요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편리와 정치적 이익을 따라 행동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언약을 지키거나 언약을 깨뜨릴 때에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반드시 찾으시는 분이세요. 그때 어떠한 생각이 들까요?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큰일, 큰일 나겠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죠. 찬양대가 강하고 담대하라 찬양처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나는 너를 지키고 너를 복주고 너를 보호할 것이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이 깨지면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사실은 이 물어보시는 것이 어떤 분에게는 권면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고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중 살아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에요. 일부러 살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나단이 그 아버지 사울의 죄를 따라 산 것이 아니라 요나단이 믿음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된 결과예요. 사울은 말을 안 듣는다면서 아들인 요나단, 요나단을 죽이려고 했어요. 결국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버지 요나단 덕분에 살게 되었습니다. 믿음을 따라 살아간 그 믿음의 부모 때문에, 믿음의 아버지 때문에 자녀의 저주가 끝이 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죄의 저주를 다 없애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다시 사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요? 우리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복이 대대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오늘 내가 선택한, 오늘 내가 결정한, 내가 몸부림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로요? 나의 자녀에게로.
또 자녀의 자녀에게로, 또 자녀의 자녀의 자녀에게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므비보셋이 살아난 것처럼 우리도 죄의 저주 가운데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살아나게 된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화면을 보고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 된 것은 누구의 은혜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요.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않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수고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 이유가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 고백은 주님이 나를 인도해 가신다는 의미도 있지만 내가 주님 때문에 살아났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감사, 감사와 고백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어, 여름, 어, 사역이 끝나면 간증자를 세우고, 그리고 단기 선교가 끝나면 간증자를 세우고, 제자훈련이 끝나면 간증자를 세우는 이유가 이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이 감사의 고백이 없다면 다 잊어버려요. 하지만 이 고백이 남겨져야, 그리고 이 고백을 들은 모든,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아히도벨의 전략이 먹히지 않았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연히 일어났을까요? 아니요. 우연한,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다윗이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결국 아히도벨은 자신의 전략이 안 된 것을 알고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모릅니다. 특별히 이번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도 마찬가지였죠. 제가 여러분에게 가는 선교사 열여덟 명뿐만 아니라 보내는 선교사 전교인 모두에게 제가 권면을 했습니다. 같이 기도를 함께 가자고. 그 가운데 여러분의 기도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됐는지 잘 모르시죠. 어떻게 역사되었는지 모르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오늘 오후에 오후 두 시 단기 선교 보고에 어, 간증자 분들과 그리고 전부 다 제가 숙제를 내드렸어요. 열여덟 명 모두에게 간증문을 작성하도록 해서 우리 김상우 장로에게 오늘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그 간증문이 홈페이지에 올라가게 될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이루어 가셨는지 한번 보시고 듣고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알게 모르게 역사하세요. 우리의 삶을 찬찬하게 아름답게 인도해 가신 분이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당장 눈에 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근이 일어난 마지막 이유는 죄의 징계의 잘못에 대해 공동체가 같이 공감했다는 거예요. 아, 너 때문이야 라고 한 게 아니라 나 때문이야, 우리 때문이야 공감했다는 거예요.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이 모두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저주스러운 것은 짐승이나 새가 시체를 뜯어먹는 거였어요. 근데 그 시체를 육 개월 동안, 동안이나 매달아 놓았습니다. 잔인했죠. 근데 사울의 첩 리스바가 죽은 아들의 시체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 여인이 새도 쫓고 짐승도 쫓고 그 곁을 지키고 있었다는 것을 다윗의 귀에 들려지게 됩니다. 근데 알아보니까 이 여인은 자신의 아들이 죗값으로 저주를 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기근을 해결하기 위한 희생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마음이 중요합니다. 아들이 억울하게 죽어서는 안 되겠다는 그 마음, 엄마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죠. 그리고 그 마음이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의 공감을 얻어냈습니다. 아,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저들이 희생한 것이구나. 그들의 아픔을 우리가 함께 감싸 안는 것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벌을 받고 죽은 사람은 선조의 무덤에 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의 아버지와 요나단의 묘지를 만들어 같이 묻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사람들이 주변에 참 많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를 겪은 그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참 많습니다. 복음을 듣지 못하고 또 복음을 들었지만 사는 것이 참 힘들어서 마치 캄보디아에서 만난 우리 아이들과 사람들처럼, 그리고 해외의 많은 그 열악한 지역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어, 아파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품고 기도하고 있는 이백칠십오 명의 태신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을 감싸고 그들을 사랑하는 것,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공동체가 하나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혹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를 강하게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십시오. 가족과 교우와 이웃이 힘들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이 힘들 때 함께 마음을 나누고 공감하는 것. 그 여정 가운데 그래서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있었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따라 묵묵히 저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선한 능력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님, 살아가다 보면 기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의 아픔과 고통, 슬픔과 어려움, 주님 그 모든 것에 직면할 때, 기, 기근에 직면하게 될 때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선한 능력으로 나를 안으시며 그 크신 팔로 나를 붙드시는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절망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의 괴로움이 나를 에워싸고 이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하더라도 주님께 모두 맡긴 나의 이 길이 끝내 승리의 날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주님이 마신 그 고난의 쓴잔을 감사의 고백으로 받을 수 있는, 또한 주님의 남은 고난을 채워가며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외부로 향하지 않게 하시사 이 기근 앞에 나를 돌아보게 하시며 이 기근 앞에 우리 이웃의 아픔과 우리 공동체의 어려움과 슬픔이 나의 아픔으로 알고 그 모든 것을 감싸 안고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우리 옥포교회가 더욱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